비트코인 캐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비트코인 캐시, 어, 일단 이번 비트 상승 때 어떤 대장격으로 좀 상승을 만들어냈던 코인인데, 지금 이 부분에서 진짜 비트 어떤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떤 음, 이런 급등에는 계속 호재성 기사가 붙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고점을 예측할 수는 없지만 예측할 수 없지만 대략적인 어떤 부분 부, 부분은 어느 정도 어, 예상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일단 지금 구간에서 어떤 계속 호재성이 나오면서 진짜 끝까지 날아갈 것 같은 어, 그런 어, 움직임을 어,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진짜 꺾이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지만 어, 저는 이미 어, 어떠한 고점의 부분은 나왔다고 봅니다. 나왔다고 보고, 고점이 나왔다는 것은 이 구간에서 어, 뭐, 뭐 삼, 사 퍼센트, 오 퍼센트 그 정도 내외는 크게 어, 문제가 되지 않지만 어떠한 어, 고점의 형태가 나왔다는 겁니다. 어, 고점의 형태가 나왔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가장 중요한 것이 어떤 부분이냐면요. 가장 중요한 것이 어, 갭을 메웠다는 겁니다. 갭을. 그러니까 이전에 이 구간에서 갭이, 어, 갭이 발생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어떠한 코인이든 어떤 갭이 발생하게 되면은 그 구간까지 어떤 급등을 해서라도 어, 갭을 메우러 가는 어떤 그런 움직임을 자주 보여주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보시게 되면은 어, 일봉상에 일봉상에 이 구간에서 어떤 헤드앤숄더에 대한 어, 하락 이후에 하락 이후에 어, 이 구간에 대한 어, 갭이 메워지지 않았다. 어, 좀 밑으로 크게 빠지면서 횡보를 했죠. 횡보를 하고 어떤 비트 상승장에도 갭이 메워지지 않고 있다가 지금 갭이 메워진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그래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어떤 지금 계속 호재성 기사가 나온다고 해도 절대 쳐다도 보지 마시라. 어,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쳐다도 보지 마시라. 어, 결국에 한 시간 봉으로 좀 보시게 되면은 어, 이 추세선 이탈에 대한 어떤 되돌림 부분은 어, 나, 나올 수가 있습니다. 나올 수가 있는데 어, 나올 수가 있는데 어, 먹을 자리보다 어, 이제 빠질 자리가 더 많다는 겁니다. 빠질 자리가 훨씬 많다. 훨씬 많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구, 지금 구간에서 결국에 고점에서 계속 어, 매도 거래량 많이 나오면서 지금 상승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결국에 어, 지금 이런 식의 상승은 나왔지만 어, 물량이 많이 나오고 있다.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오고 있다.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반등을 하면 어, 이거는 탈출 기회다. 탈출 기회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 이 지금 굉장히 위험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까지 상승을 한다고 해도 어, 절대 쳐다도 보지 마시라. 이미 상승 부분은 어, 이 구간까지 상승분은 어, 거의 다 나왔다라는 겁니다. 진짜 추가적인 뭐 지금 뭐 비트코인 캐시 뭐 백만 원 간다 뭐 이런 소리가 많은데 절대 쳐다도 보지 마시라. 어, 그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음, 이런 갭 메우기, 갭 메우기라는 부분이 어디서 어느 코인에서 좀 나왔냐면요. 갈라 코인, 어, 좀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보면요. 갈라 코인도 어떤 그때 갈라 코인이 일봉에서 보시게 되면은 이때 이때 이렇게 강하게 빠진 이유가 그때 어떤 해킹, 어, 해킹 때문에 그때 갈라코인이 크게 빠졌었는데, 갈라코인이 크게 빠졌었는데 결국에 다시 좀 큰 상승을 만들어냈죠. 만들어냈는데 지금 갈라코인도 지금 보시게 되면은 어, 이 구간에서, 어, 이 구간에서, 어, 헤드앤숄더 오른쪽 어깨가 어, 낮긴 하지만 결국 이 갭이 있었는데, 갭이 있었는데, 어, 이 하락 이후에 결국에 호재성 기사로, 어, 띄운 이후, 어, 터치하고, 어, 갭에 대한 부분을 터치하고 지속적인 하락, 어, 반등하지 못하고 계속 하락했죠. 비트코인 캐시도 이런 모습이 볼 거다. 결국에 지금 구간에서도 한 번 더 이런 꼬리가 달린다고 해도, 꼬리가 달린다고 해도 결국에 하락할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은 쳐다도 보지 마시라 라고 좀 말씀드려보고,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크게 올라가는 반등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음, 그렇게 좀 말씀, 그러니까 지금 보시게 되면은 어 진짜 뭐 반등 구간 어떤 이 추세선에 대한 되돌림 나온다고 하면 현재 자리에서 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까지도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긴 합니다만, 합니다만 어, 밑으로, 밑으로 그냥 저는 솔직하게 이 전저점까지 어, 추가 계속 아까 갈라코인처럼 계속 흐를 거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결국에 위로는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인데 손익비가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인데 밑으로는 팔, 구십 퍼센트라는 겁니다. 굉장히 위험한 자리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는 끝났다. 어, 끝났기 때문에 쳐다도 보지 마시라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어, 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